평화와 풍요, 링크로 펼쳐지다. 마법처럼 당신의 삶과 꿈을 펼쳐줄 함께 창조 워크숍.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타오월드입니다. 최근 타오월드에서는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수련할 수 있는 미니 기역도를 개발했습니다. 오늘은 미니 기역도를 통해 명도 훈련을 유지하고 계신 에릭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양주에 사는 오십 대인 에릭입니다.
타오월드를 접하게 되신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아, 친구 소개로 타월드를 소개받았습니다. 그래서 기역도에 수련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등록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미니 기역도 수련을 계속 해오신 거예요?
아, 제가 미니 수-, 기역도를 소개받고 나서 주에 삼 회 이상은 두 시간 이상 수련했습니다.
미니 기역도를 사용하면서 가장 좋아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으세요?
아, 첫 번째로 굵기가 좀 굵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지속력, 지속력이 좀 좋아진 것, 두 가지가 좀 큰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미니 기역도를 사용하시면서 어떤 수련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셨나요?
아, 제가 첫 번째로는 하루에 두 시간씩 산책이나, 어, 러닝을 했어요. 그래서 두 시간씩 착용을 했고, 착용한 다음에 집에나 와서 줄넘기를 한 백 개 정도, 백 개 정도 세 세트를 하니까 효과가 좀 극대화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성적인 면에서도 혹시 효과를 보신 게 있으세요?
굵기가 좀 커지고 그 다음에 지속력이 커지다 보니까 관계했을 때 훨씬 더 만족감이라 할까? 그런 거가 좋아졌던 것 같아요.
기역도 수련도 꾸준히 해오신 걸로 아는데 미니 기역도 수련과는 어떤 차이가 있었나요?
어, 기역도는, 어, 한 번에 했을 때 강한 자극을 준다고 하면은 미니 기역도는 자극이 적으면서 오래 지속할 수 있는 훈련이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타오월드 애청자분들께 기역도와 미니 기역도에 대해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어, 나이가 먹을수록 이런 기역도나 미, 미니 기역도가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요. 나이가 먹게 되면은 어떻게 됐든 간에 굵기라든지 길이, 그 다음에 강도가 약해지는데 그거에 대해서 보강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꾸준히 노력하면은, 어, 즐거운 성생활을 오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